없어 9번 경기 양영진 형성진, 이정호님 앞으로 가주세요 9번 경기 신도현 선수팀 신선하겠습니다 9번 경기 거기 가서 찍어야 될것 같은데 시성진응어 좋겠다 의자 잘 놓고 얘가 잘 놓고 잘 찍어 봐. 정정하겠습니다. 1 1번1 5번 연기, 초등 부1 학년 남자, 여자 아이고 아이고. 자 2, 수 4, 수가 7, 8, 하면서자1 5, 번 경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